안녕하세요, 지훈입니다. 어제 여기서 끊겼죠. 자, 이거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정확히 끊긴 건 아니고 3 EP4로 끝나긴 했는데 여기 어디쯤인데 학교가 왜 이렇게 숨어 있는 거야? 스머프야? 학교가 무슨 스머프야? 숨어? 부끄럼타? 학교가 이동해? 왼쪽으로는 분식집 있고 거기서 꺾으면 되는데 몰라, 안 해. 이 학교가 오, 이뻐. 근데 전생인가 보네요. 에? 예? 학생인 것 같은데 모르는 걸 보니까 또 그쪽으로 가니까 같이 갑시다. 이 선생님인가 공략 대상이겠군. 어려운. 응? 이쪽으로 가면 지름길이 있었는데 왜 없지? 이 동네 사람이 아닌가. 아, 스미마세. 이쪽 길 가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. 아, 아닙니다. 학생 이름이 한지우고 전 2학년, 어머 2학년 만날 수도 있겠네요. 저는 최희연입니다. 아, 네, 그렇군요.
모르는 문제가 있다면 언제든 환영이야. 모르는 문제가 있다면 언제든 환영이야. 아직 부족한 초보 선생님이지만 잘 부탁해.
시기에 이 학교로 온 교생 선생님이다. 학생들이 꿈꾸는 로마 동생 여대생 모습이 있다면 바로 이런 모습이겠지. 최희연, 나이 23세, 키 164. 말도 안 되겠지. 아, 그럼요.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거는 내 번호니까 혹시 모르면은 연락 줘. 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. 안녕. 일어서 같이 등교하자. 네네. 풀리는데 교생 센세라. 뚱뚱뚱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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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교문을 지나면서, 제발 걸어가면서 교실에 들어오기까지 오로지 한 생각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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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모두 좋은 아침. 선생? 와, 우리 반 쌤이라니. 역시 이것은 게임이야. 아주 잘 만들어서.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. 해석은 잘 되었나요? 한 문장씩 차례로 하는 게 수업에 이렇게 흐뭇하더니 생전 처음에. 아, 잠만요. 빠르게 진행합니다. 손을 든다. 그대로입니다. 손을 들으면은 역시 오케이. 남친이니?
와! 멋지다! <laughs> 보자마자 전 영웅이 된 1인. 까똑까똑 까똑. 오즈 하트. 온지 5주 됐다는 거야? 아니면 롱랑랑. 센세. 응? 오늘 수업 재밌었어요. 아이고 민망해라. 예? 마지막 수업에 그런지는 안 그럴게요. 나도 재밌었어. 지하 센세가 됐어요. 어쨌든 쉴 때도 공부하는 것 같아요. 놀러 다니고 뭐 하면 놀까요? 멋진 빵 이런 거 좋아하세요? 오, 100% 원펀치. 오, 찍신강님 역시. 야, 케이크요 그렇구나. 왜냐면은 이미 답을 알고 있기 때문이지. 아항. 어쨌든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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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. 아, 진행 끝. 뚱뚱뚱. 영어 English 오케이. 아, 뚠뚠뚠뚠. 아, 안녕하세요. こんにちは. 이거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. 자, 연애는 손. 이거 책이야? 아니. 어쨌든
아, 고마워. 꽤 무거울 텐데. 음료수라도 하나 사줘야겠는데? <laughs>
이거 친구 이벤트니까 그 친구 이벤트도 한번 해볼까? 친구로 끝나는 것도 있긴 있어. 이게 친구가 있고 그게 있어요. 친구로 끝나는 게 있고 하는 게 있어요. 일단 지저츠 비페. 친구로 끝나는 게 있고 연애로 끝나는 게 있습니다. 언제 와? 5분 전인디. 학생과 약속에서 선생님이 늦을 수는 없으니까 어쨌든 그렇게 가서 고 물어보고 살찔까봐. 아하, 그래서 귀여운 모습에 웃음이 났다. 푹! 어쨌든 별로 선생님 찾지 않는데 괜찮아. 오늘 학교에서 보는 것도 아닌데요. 뭐 너 사람 편하게 재주가 있구나. 그럼 일단 들어가 볼까? 근데 이거 벚꽃이야? 벚꽃이 휘날린다. 인간의 머리 그렇게 많은 종류 키가 나올 수 있대 그렇게나? 그니까 이거는 대가 어? 그런가? 살찌면 안 되는데 녹차 케이크가 힘들려나? 솔직히 녹차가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는 말은 있긴 한데 나는 그걸 묻질 못하겠어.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좀 모르겠고 그냥 오라! 어쨌든 아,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쩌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. 아, 빠르게 빠르게. 외출은 그냥 건너뛰기. 세 손가락을 한 번에 놓는 거야. 오케이.
아, 한 시간마다 배가 고픈 돌도 씹어먹을 듯 굶주림을 찾지 못한 매점에서 쏠. 센세, 안녕하세요. 체력이 좋은데? 그냥 귀찮음이랑 배고픔에서 배고픔이 이겼다고 말할까 어쩌고 저쩌고. 샬라 샬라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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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진행해 가자고. 아우, 빠르게 진행을 하고 싶어. 그리고 놀고 싶어. 알랄랄랄랄라. 자리를 바꾼다. 선생님들마다 자리를 바꿔. 쌤한테 말하면은 선생님 부끄러워할 겁니다. 자리를 바꿔줘야지 매너남으로 남을 수 있어요. 자, 안쪽으로 걸으세요. 왜냐면 그래야지 매너남이 되거든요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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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라라라. 오, 좋아트. 아, 안녕하세요. 좋네요. 체육 조심하세요. 원스럽게 있냐. 근데 쌤, 응, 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? 해보고 싶은 거 작은 거라도. 뭔지 직접 보는 게 좋죠, 뭐. 이건 확실한 거지. 직접 보는 게 좋지. 저는 다 똑같아요. 그냥 좋아하실 거예요. 그렇게 기회가 되면 볼래. 어쩌고 저쩌고 샬라 샬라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온다. 일단 금요 꾸며주기 가서 갈아입히고. 이게 두 개, 세 개, 아이씨, 나 뒤가 너무 엇갈려. 자, 알겠습니다. 알아! 어이구야, 파도 소리 좋고, 그냥. 어허, 그래, 그래. 빠르게. 그랬어? 잘못 들어갔어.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 오라라라. 멍, 멍. 이 구역의 주인은 나였나? 오케이. 여기는 내 자리니까. 얼굴 빨개지면서, 치, 오케이. 아우, 손 아파. 이건 이게 되는 거고요. 오케이, 어렵지 않지요? 아. <gasps> 뭐니?
어, 역시 어깨가 문제였나. 고마워.
자, 잠시만요.
덕분에 훨씬 편한 것 같아.
문제가 좀 일어난 것 같네요. 네, 문제가 해결됐어요. 1시간이라도 좋대. 저기 잘해요. 얘가 아까